자, 한번 해봅시다. 어, 십오 번 그림은 세별 가나다의 스펙트럼에서 세기가 가장 강한 흡수성 네 개의 어, 상대적인 세기를 나타낸 것이다. 가나다의 분광형은 각각 A형, O형, G형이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가나다에 있는 스펙트럼 가지고 분광형을 결정하면 되겠죠. 볼게요. 어, 가 같은 경우는 어, 수소선이 강해요. 수소, 수소선, 여기. 수소선이 강한 거는 A형이라고 있었죠. A형. 그리고 어, 나형, 어, 나 같은 경우는 칼슘선이 강해요. 칼슘은 어, 태양이랑 비슷하죠. 태양 같은 경우는 G형 별이, 별이면서 칼슘선이 강하다. 그래서 이건 G형 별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에는 어, 헬륨선이 강한 O형 별이 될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온도를 결정할 수 있겠죠. 온도 같은 경우는 어, O형 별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 A형 별, 그 다음 G형 별이겠죠. 자, 이렇게 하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기역. 표면 온도는 어, 태양과 비, 어, 표면 온도가 태양과 비슷한 별은 가다. 태양 같은 경우는 G형 별이죠. 그러니까 G형이랑 가장 가까운 거는 당연히 나겠죠. 나. 이건 나. 니은. 나의 구성 물질 중 가장 많은 원소는 칼슘이다. 가장 많은이라고 말을 했는데 나를 한번 볼까요? 나 같은 경우는 어, 칼슘이 가장 많아요. 아니, 미안. 칼슘선이 가장 강해요. 그렇지만 이거는 칼슘이 많아서 흡수선이 많이 나온 게 아니고요. 특정한 온도에 얘들이 반응했기 때문에 얘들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양이랑 관련이 없다. 분광형 같은 경우는 어, 특, 별의 특정한 온도에 따라 반응하는 흡수선의 세기 가지고 분광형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얘들의 양의 문제가 아니고 온도랑 문제가 있어요. 온도. 온도랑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나의 구성물질 중 가장 많은 원소는 칼슘이라고 했는데 양이랑은 관련이 없어. 이게 흡수선이 강하다고 해서 양이 많은 건 아니에요. 디귿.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이거는 E죠. E. E는 시그마 T의 사승이니까 얘는 뭐랑 관련이 있냐면 어, 온도랑 관련이 있어요. 온도. 그래서 온도가 높은 애들이 에너지가 더, 에너지를 더 많이 방출한다. 그래서 나가 다보다 적다. 나가 다보다 적은 거 맞네요. 답은 이 번. 두 번째 여러분 십오 번 한번 볼게요. 어, 별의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흡수선의 상대적 세기를 온도에 따라 나타낸 것이고 표는 별 A, B, C의 물리량과 특징을 나타낸 것이다. 밑에 보면 이제 그래프 나와 있고요. 표도 나와 있어요. 별 A, B, C에 대한 특징적인 것들 정리돼 있죠? 일단 한번 볼게요. 어, 추측할 수 있는 것들부터 먼저 해봅시다. 별 A 같은 경우는 별이 흰색이래요. 흰색. 아이고 아이고.
별이 흰색이래요. 흰색은 A형 별이고요. A형 별은 대략적으로 온도가 만 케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정확한 건 아니지만 만 케이 정도 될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일 번 한번 볼게요. 일 번 반지름. 반지름 나오면 공식 하나밖에 없죠. L은 사 파이 R의 제곱 시그마 T의 사승. 자, 여기서 봤을 때 어, A, C를 비교를 했으니까 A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우리 연습했었죠? A를 비교해볼게요. A는 C에 비해서 온도가 높아요. 대신 절대 등급도 높아요. 절대 등급이 높다는 거는 광도가 작다는 거죠. 오히려 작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 곱하는 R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 C보다 더 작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알에이랑 알씨랑 비교했을 때 C가 더 커야 돼요. A가 더 작고 C가 더 커야 돼요. 그래서 일 번 틀렸죠. 이 번 볼게요. 이 번. 자, 이 번은 절대 등급을 나타내는 건데요. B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라고 말을 했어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그럼 절대 등급을 할 수 있는 거는 광도고요. 광도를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어, 위에 썼던 공식, 이거를 써야 되는 거죠. 자, B의 절대 등급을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볼게요. B의 절대 등급을 알 건데 B의 특징에 보면 반지름이 C의 백 배라고 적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어, C와의 반지름 관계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C랑 비교를 하라는 거겠지. 한번 볼게요. 어, 이거 우리 공식 했으니까 L, 그 선생님 바로 쓸게요. 엘씨는 알비, 알씨의 어, 제곱, 그리고 티비의 티씨의 네 제곱 이렇게 쓰는 거죠. 됐죠? 여기서 뭐라 했냐면 B의 반지름은 C의 백 배라고 했어요. B의 반지름은 C의 백 배다. 그러면 이 지금 이 값이 백, 아, 십의 사승이 되겠죠. 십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니까 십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십의 사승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어, C는 육천이고 B는 삼천오백이라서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대충 육천이고, 대충이 아니고 정확히 육천이고 삼천오백, 대충 뭐 이분의 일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를 광도를 비교하는 과정에서 절대 등급을 내가 구해낼 수 있겠죠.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마이너스 사보다 큰지 작은지만 결정을 하고 있어요. 정확한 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를 여기 때려 넣어 볼게요. 한번 때려 넣어 볼게. 이거 엠비, 이거 기억나죠? 엠비, 엠씨는 마이너스 이 점 오 로그 광도 광도, 이거 기억나죠? 그래서 마이너, B가 마이너스 사고 어, C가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 오 로그 엘씨분의 엘비가 되죠. 이게 지금 마이너스 십이니까 십이니까 얘가 날아가죠? 얘가 사가 남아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엘씨분의 엘비는 어, 십의 사승이 되겠죠. 십의 사승. 이거를 저기다 때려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때려 넣는다는 거는 대략 넣는다는 거야. 정확하지 않다는 거야. 왜냐면 마이너스 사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자, 이거를 넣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십의 네 제곱은 십의 네 제곱 곱하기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이분의 일 할게요. 이렇게 나와요. 등식이 성립해야 안 해요? 성립 안 하죠. 지금 여기서 봤을 때 내가 이 값을 때려 넣은 거야. 실제 값이 아니고 마이너스 사라고 가정하고 때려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변해야 된다는 거지. 얘가 지금 십의 사승에 이분의 일의 사승을 곱해야 되는 거니까 얘가 실제보단 더 작아야 되는 거야. 실제보다 더 작아야 돼. 다시 말해서 이 값이, 여기서 말한 이 값이 실제보다 더 작아야 된다는 거죠. 얘가 실제보다 더 작으려면 얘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커야 돼요. 얘가 더 커야만 빼기를 했을 때 이 값이 더 작아져. 됐나요, 여러분? 이건 여러분들이 숫자를 한번 넣어보면 돼요. 이게 원래 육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사를 넣는 거랑 여기에 영을 넣는 거랑 뭐가 어떤 게 더 이 숫자를 작게 만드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얘가 더 커져야 돼요, B가. 그래서 절대 등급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어, B, 미안. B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라는 말이 맞는 거죠. 답은 이 번이에요. 여기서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절대 등급이 크다는 말은 어, 마이너스 사잖아요. 얘보다 큰 게 뭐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거를 밝기로 바꿔서 더 밝은 거를 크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숫자만 봐야 돼, 숫자만. 절대 등급상에서는 지금 마이너스 사니까 얘보다 숫자가 큰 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더 커야 된다. 답은 이 번. 밑에 거 계속 해볼게요. 삼 번. 별 중 에프이 철 흡수선은 A에서 가장 강하다. 볼게요. 여기 보면 에이비씨 별이 있는데 에이비씨 별이 어, 온도가 대략적으로 나오죠. A 같은 경우는 만 케이니까 이게 A가 될 거고요. 그리고 B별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이니까 이게 B별 같은 경우 B별이 될 거고요. C 같은 경우는 육천이니까 이게 지금 C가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철 흡수선이 가장 강한 거는 A에서 강하, 가장 강하다. A는 철 흡수선 자체 나오지가 발음이 안 되네. A별 같은 경우는 철 흡수선 자체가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삼 번은 틀렸죠. 사 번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에너지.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에너지는 뭐예요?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에너지는 광도야, 광도. C가 B보다 많다라고 했어요. 사 번 한번 봅시다. 사 번. 그럼 또 비교하라는 거죠? L은 사 파이 R의 제곱 시그마 T의 사승이에요, 여러분. 자, C 가지고 해볼게요. C. C가 B보다 많다라고 했어요. C는 B에 비해서 온도가 낮아요. 대신 어, 반지름은 더 커요. 그러면 이때 광도는 얼마예요? 모르지. 큰지 작은지 몰라요. 이거는 대략적인 값을 넣어줘야 돼요. 한번 볼게요.
어, 이거를 지우고요. 밑에다가 한번 어, 넣어보면 돼요. 간단해요, 여러분. 어, 엘씨, 엘비, 알씨, 알비의 제곱 곱하기 티씨의 티비의 네 제곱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다 이제 값을 대략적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볼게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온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넣으면 이분의 일 정도 되잖아요. 정확히 몰라. 육천분의 삼천오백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보다는 크겠죠. 대략적으로 이렇게 하고 곱하기 반지름 같은 경우는 백 배예요. 십의 사승이야. 자, 이게 얼마인지도 모르겠지만 대충 이렇게 했을 때 값이 분자가 큰지 분모가 큰지만 생각하면 되겠죠. 당연히 분자가 크죠. 그러니까 B의 강도가 C보다 훨씬 더 커야 되는 거죠. 그래서 B가 C보다 많다라, 아, C가 B보다 많다라는 건 틀린 거죠. B가 더 커야 되는 거지. 이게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십의 사승이랑 이의 사승분의 일을 했을 때는 당연히 값이 크게 나오겠죠. 분자가 크게 나오겠죠. 오 번 C에서는 철 흡수선이 칼슘 흡수선, 흡수선보다 강하게 나타난다. C를 한번 볼게요. C. C 여기 있네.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 칼슘, 여기 철. 누가 더 크게 나타나죠? 칼슘이 더 크게 나타나죠? 틀렸어요. 답은 오 번. 십오 번이 이 점짜리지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걸 생각하기 어렵죠? 근데 여러분들이 방금 했던, 했던 이 과정이랑 그리고 이 과정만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으면 뒤에 거도 해결하는데 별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럼 바로 해볼게요, 여러분. 십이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별 A와 B에서 단위 시간당 동일한 양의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면적을 나타낸 것이다. A의 광도는 B의 사십 배이다라고 했어요. 일단은 이거부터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줘야 돼요. 이거 어, 단위 시간당 동일한 양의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면적을 나타낸 것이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그림을 통해서 좀 파악을 해줘야 돼요. 한번 볼게요. A랑 B를 해봤는데 A는 육백이십오, 이거 면적 그냥 뗄게, 뒤에 단위 뗄게요. 육백이십오만큼 했을 때 B의 일만큼 했을 때랑 똑같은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B의 일이랑 A의 일이랑은 규모가 다른 거지. A에다가 일에다가 육백이십오를 곱해줘야만 여기에서 말하는 일이랑 같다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단위 시간당, 이건 단위, 단위 시간당은 이미 나와 있는 거니까 같은 면적일 때를 생각해 볼게요. 같은 면적. 같은 면적일 때 나오는 에너지가 얼마인지도 볼게요. 단위 시간당, 같은 시간당, 잠시만.
같은 시간당 같은, 엥? 같은 시간당 같은 면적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도 일이고 같은 면적을 따져봤을 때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야. 근데 규모가 다르죠. E 같은 경우는 E. 같은 시간당 같은 면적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E죠. 이거 다시 말해서 E를 보는 거야. E. 이거 같은 경우는 A가 일이라면 A가 여기 A. A가 일이라면 B는 얼마가 되겠어요? 육백이십오가 돼야 돼요. 왜냐면 A에 육백이십오를 이십오를 곱해야만 여기서 말하는 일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B에다가 육백, 어, B 같은 경우는 A에 비해서 육백이십오 배만큼 에너지가 많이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거죠. 한 면적에서, 같은 일의 면적에서. 됐나요, 여러분? 같은 여기서 말하는, 한 번만 더 말해볼게요. 같은 여기서 말하는 일의 면적, 여기서 말하는 일의 면적, 면적 자체는 같지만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 자체가 달라요. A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육백이십오의 면적을 곱해야만 B에서 말하는 일의 면적이랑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 같은 면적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누가 더 높은 거야? B가 더 높은 거지. 몇 배? 육백이십오 배 높은 거죠. 됐나요, 여러분? 여기까지. 그러면 E가 지금 이만큼이니까 이거는 T의 사승이죠. 그러면 온도도 구할 수 있겠네. 온도. 얘가 일이라면 얘는 얼마예요? 오의 사승이니까 얘가 지금 오의 사승이니까 온도는 다섯 배 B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광도는 문제에서 줬죠. A는 B의 사십 배다. 얘가 사십 배고 얘는 일. 됐나요? 이러고 이제 문제를 풀면 돼요. 기억. 표면 온도는 B가, B가 A보다 다섯 배 높다. 기억 맞죠? 니은. 자, 니은부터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반지름 나왔어요. 반지름 나오면 공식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근데 백오십 배 이상이다. 정확한 값 이상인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정확하게 계산을 하라 했었죠. 엘비분의 엘에이는 알비, 알에이의 제곱에 그리고 티비의 티에이의 네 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이거를 봅시다. 어, 반지름 같-, 어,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광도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십이고, 왜냐면 이게 일이고 이게 사십이니까 사십이고, 반지름은 얼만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도 줬죠, 이미. 온도 같은 경우는 어, 오의 사승분의 일이 되겠네. 됐나요, 여러분? 자, 이걸 이제 그거에 그 반지름에 관한 공식으로 바꿔볼게요. B고 어, A. 아이고, 오케이. A의 제곱은 사십에 곱하기 오의 사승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나는 루트를 없애, 어, 제곱을 없애고 싶어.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여기에 이분의 일을 하면 돼요. 이거 여러분 할 수 있죠? 어, 내가 못하겠네. 오의 제곱에 그리고 어, 이가 나오죠? 그리고 십에 어, 미안. 루트를 쓸게요. 그리고 루트 십이 남죠. 됐나요? 그럼 이게 지금 얼마냐면 오, 이십오에 오십이니까 오십 루트 십이야. 자, 여기서 볼게요. A가 B의 몇 배인지를 물어봤어요. A가 B의 몇 배인지. 자, 그러면 이 십의 루트, 루트 십 같은 경우는 삼 점 얼마 얼마잖아요? 그럼 이게 약 백오십 이상일 거잖아. 됐나요? 오십 곱하기 삼 점 얼마니까 백오십 이상이죠? 그러면 알에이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알에이는 알비에다가 곱하기 백오십 이상을 해줘야 된다. 다시 말해서 알에이는 알비에 비해서 백오십 배 이상만큼 반지름이 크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니은 맞고요. 디귿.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 나왔네요, 여러분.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은 람다 max로 쓰면 되겠죠. 람다 max는 뭐랑 관련이 있죠? 온도랑 관련이 있어요. 온도랑 반비례한다. 그러면 B가 A보다 길다. B가 온도를 보면 되지. B가 A보다 더 짧겠죠? 온도가 높으니까. 답은 삼 번. 됐죠? 답 밑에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것까지 여러분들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 그 교실에서 푼 거보다는 이게 좀 더 어렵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것까지 해주면 웬만한 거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생했습니다.